네, 오늘 일요일 예약 시공은 프리우스인데, 프리우스 지금 후방 카메라는 편하게 달라 그러면 여기 달면 되는데 너무 멀어요. 그죠? 여기가 엠블럼인데 여기 달면 저는 편하지만 보이는 게 이쪽이 더 많이 보이니까 최대한 가운데로 몰아서 한번 설치해 볼 거고요. 네, 앞쪽에 이 커버는 핀 방식입니다. 그냥 손으로 가볍게 빼면 빠져요. 자, 프리우스안드로이드 올인원 꼼꼼하게 일요일 예약 설치해 보겠습니다. 네, 순정 오디오 탈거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배선 매립할 거 매립하고 안쪽에 정리할 배선들도 정리해서 작업 꼼꼼하게 진행해 볼게요. 네, 프리우스 해외 직구 안드로이드 모니터 올인원 지금 테스트 설치하고 있고요. 캠 모듈이 없는 타입들은 후방 카메라 연결할 때 직접 후방 전환되는 배선을 찾아서 연결을 해줘야 돼요. 지금 이 제품은 캠 박스가 없는 제품이라, 네, 뒤에 테일 램프에서 밑에가 백등이죠. 그 신호선을 찾아서 모니터에 연결해야지만 후방 카메라가 정상 작동됩니다. 볼트 두 개, 위아래 핀이에요. 그냥 이렇게 빼면 이렇게 빠져요. 맨 밑에 요 빨간색이 후방 플러스 선이에요. 혹시 모르니까 테스터기로 한 번씩 확인하세요. 고무를 찢어서 배선이 들어가면 꼭 마무리를 한번 해줘야 됩니다. 누수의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한 포인트 방수하고 덮을게요. 네, 프리우스 후방 카메라를 최대한 중앙 가까이 달기 위해서 이쪽에 달았어요. 원래 이쪽에 달면 편하죠. 이쪽에 달고 여기다가 이제 철판에다 구멍을 뚫어서 배선을 빼야 되는데, 뭐 철판에 구멍 뚫는 것도 그렇고 최대한 가운데로 몰고 기존 구멍 이용해서 배선을 빼는데, 저희가 이제 누수 작업도 하는 샵이라 누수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조립해 볼게요. 카메라 여기 있어요.
네, 위에 단차 없이 조립했어요. 이제 이 위쪽에 가니쉬에도 물이 들어오지 말라고 몰딩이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간격이 뜨면 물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카메라 여기에 달았습니다. 작업자가 편한 건 여기에요. 근데 여기가 이제 센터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니까 이쯤 달아야 되거든요. 최대한 중앙으로 몰았어요. 마무리해 볼게요. 네, 프리우스는 밑에 이 뚜껑이 위아래로 핀이 있어요. 이렇게 핀 눌러서 빼면 되고, 여기는 주름관이고요. 위에는 그냥 고무예요. 지금 배선 뺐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겠죠? 그런데 캔박스가 없는 차량들은 테일 램프 탈거해서 후방 전원도 연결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은 일요일 휴일 예약 시공입니다. 프리우스 작업하고 있고요. 중간 연결되는 커넥터들은 접촉 불량, 잡소리 방지 작업을 위해서 별도 제작한 흡음 패드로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있어요. 후방 카메라 말씀드린 대로 캔박스가 없는, 이 모듈이 없는 해외 직구 올인원은 후방 카메라 작업할 때 강제로 전원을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테스트하고 조립해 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잘 되는 거 확인했는데요. 혹시 모르니까 시동 걸어서도 한번 볼게요. 잘 되네요. 마무리 할게요. 핸들 리모컨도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합니다. 조립했는데요. 한 번 더 볼까요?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네, 시동 걸렸죠.
후불 카드입니다.
네, 소리 나는 거 확인했고요. 핸들 리모컨 잘 되고 마지막으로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운행 녹화.
마무리할게요. 네, 얘는 지금 USB 연결해서 자체적으로 이 녹화 기능이 있는 겁니다. 그죠? 깜빡깜빡하죠? 네, 프리우스 후방 카메라 잘 마무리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여기에요.
근데 여기에 시공하려면 시간과 노력이 조금 필요하네요. 여기는 그냥 뚫어서 철판까지 뚫으면 되고, 여기는 철판도 안 뚫어도 되고 좋은 점이 많지만 배선을 빼서 누수 없이 작업을 해야 되니까 약간 생각을 하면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마무리했어요. 조립해 보겠습니다. 휴일 예약 시공 프리우스 전체 작업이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후방 카메라 최대한 중앙에 맞춰서 깔끔하게 설치했고요. 잘 보이죠? 구글 플레이 스토어 로그인해서 필요한 어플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모니터와 블루투스 연결해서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한글 키보드는 지보드나 네이버 키보드 중에서 필요하신 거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게 메인 화면이고요. 밑에 누르시면 앱방으로 구글 플레이 스토어, 폰 링크가 에어플레이나 미러링, 카링크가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이 가능한 방이고요. 핸들 리모컨은 핸들 리모컨 학습에서 세팅합니다. 나머지 USB 안에 빠져 있는데요. USB 이용해서 비디오나 음악, 블루투스 페어링에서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시간이 안 맞죠? 10시 돼 있어서 보니까 미국 시간 맞춰져 있네요. 시간을 한국 시간으로 맞춰야 돼요. 지금 미국 시간 돼 있어서 시간 한국 표준 시간 맞췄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후 표시되죠? 한글 키보드 안 될 때는 네이버 키보드나 이런 지보드 설치해서요. 더블 클릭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설정에서요. 예, 지보드. 예, 지보드. 이러면 세팅이 됐어요.
네, 한글 키보드 잘 되는 거 확인합니다. 내비 하나 설치해서 정상 작동하는지 체크해 볼게요. 예, 내비게이션도 지금 현위치 잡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전체 작업이 잘 끝났고요. 유튜브, GPS 테스트 어플, 폰링크, 에어플레이, 키보드 설치했고요. 그 다음에 카링크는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네, 아틀란 누르면 예, 한글 키보드까지 확인합니다. 이러면 전체 작업이 깔끔하게 마무리돼요. 오늘은 일요일 휴일 예약 시공입니다.